이번 시간에는 지리, 도시고속화도로, 서울시에 해당하는 부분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여기 출처는 구강 유용한 사이트에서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서울도시고속도로 교통정보, 실시간 교통정보, 현재 교통상황, 여기 들어가서 이 우측에 해당 부분을 누르면 실시간으로 교통소통 상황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나오는 이 지도 이미지를 활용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서울 시내 도시고속화도로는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서부간선도로, 북부간선도로, 동부간선도로, 강남순환고속도로, 내부순환로, 분당수서로 이렇게 있겠는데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올림픽대로 행주대교 남단에서 강일 아이씨까지 삼십칠 킬로미터가 되겠고요. 팔팔 올림픽에 대비해 팔십육 년 오월 완공되었기에 흔히 팔팔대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참고로 한강대교 남단에서 여기 성산대교 지나서 양화교까지 올림픽대로와 나란히 가는 노들길이 있겠습니다. 다음에 강변북로 김포대교 북단에서 구리시 아천아이씨까지 삼십오 킬로미터, 여기도 반포대교 북단에서 용비교까지 강변북로와 나란히 가는 두무개길이 있겠습니다. 노들길과 두무개길은 올림픽대로와 강변북로가 완성되기 전부터 있었던 길이고요. 참고로 강변북로 일산 방향으로 진행 시 요 네 개 다리, 동호, 한남, 반포, 동작, 이 네 개 다리로는 강남으로 갈 수 없다는 거, 즉 이 성수대교 이렇게 오다가 성수대교에서 넘어가지 않으면은 꼼짝없이 한강대교까지 가야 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또 하나, 강변북로는 길이 구불구불하고 경사진 곳이 많아서 이 올림픽대로에 비해 시간이 더 걸리고 사고도 많이 난다고 합니다.
서부간선도로 성산대교 남단에서 금천구의 금천 아이씨까지 약 십 킬로미터, 계속 직진하면 케이티엑스 광명역 더 가면 서해안 고속도로로 진입하게 되죠. 막히기로 악명 높은 곳이죠. 현재 지하화 공사 중인데 이천이십일 년 이월 완공 예정이라고 합니다. 북부간선도로 내부순환로 하월곡 분기점에서 구리시 지나서 남양주시 양정동까지 이어지는 약 십사 킬로미터의 도로입니다. 내부순환로와 동부간선도로를 이어주는 역할, 동부간선도로 월릉아이씨와 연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구리 남양주 방면으로 해서 경춘국도와 서울 춘천 고속도로를 탈 수가 있겠습니다. 동부간선도로 의정부시 상촌 아이씨, 얼마 전에 연장이 되었죠. 이 의정부시 상촌 아이씨에서 성수 분기점까지 삼십삼 킬로미터, 서울 동북권 중랑 도봉 노원에서 강남으로 갈 때 많이 이용하는 도로이고요. 보통은 이 구간을 동부간선도로라고 얘기합니다. 동부간선도로 강남 구간은 이 청담대교 북단에서 청담대교를 넘어서 이 복정교차로까지를 말합니다. 강남순환로 광명시 소하분기점에서 과천시 서남톨게이트까지 약 십사 킬로미터, 남부순환로의 정체를 완화하기 위해 이천십육 년 칠월 개통되었습니다. 참고로 남부순환로는 도시고속화도로는 아니고요. 김포공항 입구 교차로에서 수서 아이씨까지 약 삼십육 킬로미터의 도로입니다. 내부순환로 성산대교 북단에서 성수 분기점까지 약 이십이 킬로미터, 강변북로 성산대교와 성수대교로 연결이 되어 있는 도로이지요. 저는 처음에 내부순환이라고 해서 서울시내 전체를 도는 줄 알았는데 강북 구간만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분당수서로, 앞서 말씀드린 동부간선도로 강남 구간 청담대교 북단에서 복정교차로를 지나서 성남시와 용인시 경계까지 약 이십오 킬로미터의 도로가 되겠고요. 아까의 서울 동부권에서 동부간선도로, 강변북로, 청담대교를 지나서 이 성남시, 분당, 판교 갈 때 많이 이용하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이상 서울시 도시고속화도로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쉽게 알 수 있도록 지도를 캡처하여 일일이 색연필로 칠하고 또 스캔해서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색연필을 잡아보는 건 수십 년 만인 것 같습니다. 시간과 노력이 가상하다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